안녕하세요. 욕심없는 자유입니다. 제가 요즘 겨울에 낚시를 못 가고 있는데요. 어, 몸도 챙기고 어, 일이 좀 생겨서 낚시를 못 가고 있습니다. 낚시 갈 타임이 애매해 가지고 못 가고 있는데요. 그래서 요즘 제가 심심하게 찌를 이렇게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. 하루에 한 한두 개씩 만들고 있는데요. 여러분 보시죠. 여기 어, 해동 노통찌 삼 호이고요. 여기 나노 나노찌입니다. 나노찌인데 어, 낚시점 사장님께서 이 부력이 한 십이 호 뽕돌, 뽕돌 십이 호 부력 정도 된다고 하시네요. 민물 뽕돌입니다. 그리고 여러분들께 어, 찌 돋보기를 제가 이렇게 하는 거를 몰랐던 게 아니라 일부러 이렇게 이거보다 큰 거, 어, 찌 하트보다 더 큰 거를 했었는데요. 그 이유는 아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영상을 촬영하다 보면은 너무 멀리 있어 가지고 이게 잘 안 보이는데요. 이제는 찌올림을 좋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미니, 그 다음에 앞으로는 더 작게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제가 이렇게 크게, 이렇게 크게 하더라도 여러분들이 이해를 하시고, 하시고 좀 잘 지켜봐 주세요. 그리고 제 개인적인 생각인데요. 여기서 이제 이브에이치가 있는데요. 사람들마다 다 다르게 생각하시는데 저는 이 이브에이치가 아무리 방수 코팅이 되어 있더라도 어, 물을 먹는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조금씩 조금씩. 보통은 하루 정도는 괜찮은데 하루 반 이상, 하루 반 이상이 되면은 어, 물을 먹어서 찌의 부력이 달라지겠죠? 그러면은 찌 부력이 달라지면은 그거를 채, 캐치하셔가지고 이렇게 뽕돌을 변화를 줘야 되는데 그대로 한다 그러면은 입질에 둔감하고 물고기 잡, 잡을 때 타이밍을 많이 놓치시겠죠. 그렇죠? 그래서 저는 어, 이브에이치를 사용할 때는 항상 아침에, 아침에 다시 한번 수심, 아, 아침에 일어나서 부력 체크를 다시 하고, 어, 찌도 맞추고 그 다음에 바늘도 달고 하는데요. 여러분들도 부지런한 낚시를 하시면은 그만큼 좋은 조과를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리고 이런 것 같은 몸통 같은 경우는 뭐 다른 사이트도 많이 있는데 이번에 제가 이런 거는 어 여러 가지로 사실은 이브에이치가 좋아서 제가 하고 있는데 이브에이치가 장단점이 있습니다. 제가 생각하는 장단점은 여름에는 어 이게 거짓 찌올림이라고 그러죠. 거짓 찌올림이 너무 부력이 좋아가지고 너무 잘 올라옵니다. 그래서 허챔질이 많이 나고 그러는데 겨울에는 입질이 저, 저조한 저, 저수온기 때나 겨울 때 아주 추울 때는 이 부력이 좋아서 어, 찌올림을 많이 볼 수 있어서 많이 잡을 수가 있습니다. 장단점이 있는데 제가 봄, 여름, 가을, 겨울 다 써봤는데 크게 문제는 없는데 이브에이치는 특별히 좀 관리를 잘 하셔야 될 것 같고요.
요런 거는 이제 앞으로 제가 써, 써서 진짜 부력이 십오인지 십이인지 십삼인지 확인을 해보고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겠습니다. 현재 입지는 지금 일 미터 이십이고요. 일 미터 이십지를 여러분들께 만약에 만나 뵈면 드릴 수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심심할 때마다 하나씩 만들고 있습니다. 어, 제가 사실은 좀 몸이 좀 아프고 그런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렇게 욕심 없이 나누어 줄 수 있어서 제 마음이 편합니다. 나중에 다시 만나 뵙게 되면은 그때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. 예, 행복한 한 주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